그건 뭐예요, 어머니?
메리치, 디풀이, 이거는 다시마. 디풀이 이게 맛있다 이거. 요도 봐라, 놀놀하게 볶아놨잖아.
오, 볶으신 거구나.
맞지? 그래. 볶아가 시원하다 카이. 이제 내가 이거 빨리 밀면 되네.
음.
다시마, 디풀이, 메리치 많다. 솜씨가 어딨노? 재료 많이 들어가야 되지. 국물도 되고. 이래, 이래 때 놓으면 불이 달아가지고도 우러난다 카이.
네, 자연인이 정성 들여 저녁을 준비하는 사이 윤택 씨와 제작진은 열심히 장작을 쌓고 있었는데요. 아, 무려 장정 네 명이 거들어서 예, 이렇게 마무리에 이르는 중입니다.
아유, 어머니 엄청 좋아하시겠는데? 엄마 이거 나무 다 떼면 이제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랬다는데. <laughs> 여기다 올려놓고 있으니 큰일 났네. 자녀분들이 보시면 안 좋아하시겠는데. <laughs>
아이고, 하마 다 했어요.
아, 다 했어요.
어이구, 잘 해놨다.
하다 보니까 다 했네? 깨끗하죠, 어머니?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 어머니.
고마워요.
아이고.
아이고, 그래 윤택 씨 좋지. <laughs>
아, 뿌듯하다.
아이고, 윤택 씨 진짜 고마워요.
아, 예.
어이구, 잘했는데. 그런데 이거는 내가 덮어야 되는데. 내일 덮자.
뭘, 뭘로 덮어요?
내일.
아, 이걸로 덮는 거구나, 어머니.
잘해놨다.
이, 이거, 이걸로 덮는 거야. 아이고, 이거 구들에서 탄, 탄 거네. 이거 어머니 저 구들 저기 안, 안, 그 다 탄 거죠?
어, 그래, 그래, 타, 타가지고 이래 빛이야, 이거. 그래, 새가 피잖아.
그죠?
자, 히트. 이러면은 안 날아간다, 카이.
음.
그래가 난저 돌 하나 서 올려놓으면 돼. 됐어, 됐어. 완공! 아유, 수고했습니다.
아, 진짜 수고했네. 잘 쌓인 장작 딱 보니까 괜히 기분도 좋고 막 그러네.